지난 시월 십삼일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한국국제아트페어가 열렸습니다. 이날 인터뷰한 김태호 화가는 오십 년 넘게 그림을 그려왔지만 이렇게 미술시장이 달아온 적이 없었고, 얼마 전에는 모르는 젊은 남자가 전화를 걸어와서 부동산과 주식으로 돈을 좀 벌어서 미술시장에 뛰어들고 싶은데 검색해보니 선생님 작품에 투자하면 좋겠다고 한다면서 작품도 보지 않고 아무거나 달라면서 구천오백만 원을 송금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특히 이공삼공 세대에서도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미리 작품 가격을 검색해보고 아트페어에 와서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짜리 미술품을 그 자리에서 신용카드로 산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후 미술시장이 폭망했던 전례를 이야기하면서 지금의 호황이 버블일 수 있다고 경고를 하지만 일각에서는 지금이 기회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앞으로 미술시장의 전망과 미술 투자 광풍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여쭤봅니다.
음. 그 지금은 강풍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눌려갖고 있던 것들이 하나씩 들고 일어나는 거죠. 대한민국은 계속 이렇게 눌려갖고 있던 게 어떤 때 뭐가 드러나고 어떤 때 뭐가 드러나고 어떤 때 뭐가 드러나죠. 근데 지금 어떤 때냐면 한류가 불 때예요. 시대가 한류가 불어야 될 시대라는 거죠. 어, 한류가 불어야 되는데 지금 음악으로 드라마로 영화로 지금 한류가 살살 불거든요. 그럼 미술계는 안 불 거냐? 붑니다. 미술계도 부는데 미술을 어떤 식으로 지금 한류가 불 거냐? 이거는 아직 모르는 거죠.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전부 다 지식인들입니다. 어. 과거의 지식인들이 그 자라나오면서 세상을 보는 시각이 틀리고 지금 현재로 일어나는 지식인들이 세상을 지금 보는 시각이 틀리고 이끌고 가는 시각이 틀려요. 뭐 이런 일이 지금부터 바람은 분명히 바람이에요. 이 바람이 부는 것을 앞으로 어떻게 컨트롤 해갈 거냐. 이거는 이야기가 다른 거죠. 어. 뭐 돈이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없는 사람은 지금 관망을 하죠 또. 어. 근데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예술품이라고 이야기하고 뭔가가 지금 알고 그런 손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모르고 손대는 사람이 많은 거죠. 어, 이렇게 되면은 완전 우리가 길을 못 찾았을 때는 또 글로 쏠림 현상이 생기죠. 어, 언젠가 우리 어, 화가들을 굉장히 어, 우대할 때가 있었습니다. 어, 언젠가 일반적으로 내려앉아 버렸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때냐?
그 당시에 화가들이 우수하고, 어, 그 당시에 작품하는 사람들이 우수했던 거는 대한민국이 일어날 때 선물을 하는 시대가 열렸던 거죠. 어, 그러면 우리가 아, 높은 사람을 찾아가든지 공무원을 찾아가든지, 어, 무슨, 어, 이권을 위해서 찾아가면은 손에 선물 한 개는 들고 가야 됐었는데 그게 예술품, 미술품, 뭐 작품 뭐 이런 것들이었었죠. 근데 그런 거로 해가지고 너무 그렇게 가다가 보니까 열풍이 불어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부작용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죠. 분명히 이 미술품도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음. 부작용이 일어나니까 법적으로 손을 대버린 거죠. 선물 못하기, 어, 무슨 김영란법, 뭐 이런 식으로 누구 하나가 사건이 났다고 그 법으로 해갖고 지금 전부 다 손질을 해버리니까, 그러고 나서 예술인들이 하던 작품들이 인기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예술품들이 선물하는 사람들이 좋은 걸 알고 가져갔을까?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런 작품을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아는 거죠. 그쪽에 로비를 하려 그러니까 그 로비 시대가 있었던 거죠. 로비를 하려 그러면 상대가 뭘 좋아하는지, 전복을 좋아하는지, 어, 저 눈 빠진 저 호랑이 그 그림을 좋아하는지, 이게 소나무 그림을 좋아하는지, 어, 안 그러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서양화를 좋아하는지 이런 걸 알아가지고, 그런데 대가가 누구냐, 어디 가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로비하는데도 어, 질량의 법칙으로 해가지고, 어, 우리가 무슨 이권을 보고 간다면 얼마만큼 투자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어, 그런 걸 갖고 이제 로비를 하다가 보니까, 어, 그 공무원들 집에 그런, 그런 작품이 많았죠. 어, 그게 식어버리는 게 공무원들이 가지고 있는 작품도 다 식은 거죠. 어, 요렇게 하다가 다시 이제 바람이 지금 부는데, 어, 이거는 개인 소장 바람이죠. 이거 선물하려고 지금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뭐 소장 바람이라 하는 거는 지금 뭘 이야기하냐. 국제적으로 현대 미술이라든지 현대 작품성을 가지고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과거에는 전부 다 고대 미술품을 알아준 거예요. 근데 지금은 현대 미술품을 알아주는 이유가 현대 미술 작품 활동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면 현대 미술 작품 활동을 많이 하니까 활동하는 속에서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게 지금 대한민국의 미술품 바람이 붑니다. 이 미술품 바람이 불면은 잘 불어 불면 어떻게 되냐? 서양에서 누가 유명한 사람이 대한민국 작품을 보고 반해야 되죠. 유명한 사람이, 인지도 있는 사람이. 그 반행기 소문이 나쁘면 그때부터 불티나죠. 어, 어, 그, 그런 것들은 이제는 앞으로 이 작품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작품 활동이 다시 시작이 될 수도 있고, 과거에 그려놓고 지금 이제 몇십 개 그려가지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저희 농우에 올려놨던 것도 꺼내죠. 이런 거. 어, 그래서 대한민국이 한류가 불면 불수록, 어, 우리 문화 작품들도, 어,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느냐, 또 전시회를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 가지고 대한민국 거는 제일 늦게 알아주는 데기 때문에 지금 부는 거는 분명히 바람은 맞는데 이 바람을 순풍으로 바꾸어서 앞으로 멀리 이 바람을 타게 만든다면 그거는 진짜로 문화 사업의 발전이 있죠. 근데 이게 그냥 그 투자할 데도 없고 하니까 이런 거나 사놓고 나중에 뭐 이렇게 갖고 그냥 앞으로 사회에 어떻게 가져나갈 수 있는 이런 아젠다를 못 만들어낸다면 이건 바람으로 꺼집니다. 음. 왜? 그걸 거래를 하면은 몇 개 작품은 올라가지고 거래가 되겠지만 이게 내릴 때가 오거든요. 손 안 댈 때가. 어, 그러면 또 금방 또 냄비처럼 식어버리는. 어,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할 때니까 요럴 때 문화 그림 하시는 분들이, 어, 나와서 헌신적으로, 어, 좀 가르치면서 내가 그릴 때 있었던 이런 것들도 많이 설명도 좀 해주고 국민들한테 이렇게 다가가 준다면 이러면 이야기가 확 틀리겠죠. 어, 어, 그러니 요런 것들을 문화사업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을 다른 데서 못 한다면 정부에서 어떻게 문화 관여를 많이 했으니까 정부에서 그런 바람을 조금 일으켜주고 빠져줘도 되고, 어, 뭐 요렇게 하는데 정부가 또 너무 관여를 하면 안 되죠. 어, 요런 것들. 어, 그냥 지금 좋은 그림이 일어나고 있는 거니까 이건 나쁘게 볼 일은 아닙니다. 아, 이걸 순풍으로 바꿔내는 걸 우리가 해야만 되는데 이걸 또 한때로 지금 지나가 버리면 그건 또 한번 기회가 왔는데 저 불을 못 일으켰다, 횃불을 못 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합니다.